자, 첫 번째 장인 프로젝트입니다. 자, 강의하는 프로그램 종류는 인벤터 2016입니다. 인벤터 2016인데, 자, 여기서 해묵은 오해 하나를 좀 풀고 넘어갈까요? 자, 인벤터 2016 버전으로 강의를 한다고 해서, 아, 그러면은 지금 강의하는 내용이 인벤터 2016으로만 할 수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내용은 인벤터 2010 버전부터 공통으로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전부 다. 물론 이 이후에 인벤터 2017이나 인벤터 2018 버전이 지금 뭐 계속 나오겠죠. 아무래도 뭐 2019, 2020 계속 나올 거지만은 뭐 그 이후에 뭐 그 인벤터가 확 바뀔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기존 사용하던 엔지니어들도 있기 때문에 오토데스크도 그렇게 크게 확 뒤집어 엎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아, 나는 2014를 가지고 있는데, 아이쿠, 강의를 보니까 2016으로 하고 있네. 아, 괜찮습니다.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프로젝트에 대한 개념을 먼저 알아보고 가도록 하죠. 자, 프로젝트란 시작하기에 보시면 여기 프로젝트라는 버튼이 있죠. 네, 요건데, 자, 여기를 클릭하시면은 현재 자, 인벤터 프로그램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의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자, 프로젝트란 뭐냐? 인벤터가 고유하게 지정하는 설계 영역 정의를 뜻하는 겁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자면은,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설계를 할 때를 생각을 해보자고요. 회사에서 이제 하나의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그 파일들 관리를 어떻게 하죠? 여기저기 막 분산시켜 가지고 막 짬뽕으로 막 아무 때나 막 집어넣어 가지고 막 찾았습니까? 안 그렇게 하죠? 아, 그렇게 안 하죠? 통상적으로 시스템 하드인 C 드라이브가 주기적으로 포맷을 해야 되니까 파일 관리를 하기 위한 하위 드라이브 혹은 외부 드라이브에 프로젝트별로, 회사별로, 그리고 제품별로 별도의 폴더를 만들어서 거기에 한꺼번에 집어넣어서 관리를 하게 되죠. 다들 그렇게 하시죠? 그렇게 안 하시는 분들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다 그렇게 한다고 치고, 자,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죠? 나중에 프로젝트 폴더를 통째 관리할 수 있고 찾아가기가 매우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자, 인벤터의 프로젝트도 그러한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는데, 인벤터의 프로젝트의 개념은 이제 여기다 더해가지고 파일 간의 링크 관계를 정의하기도 하고 각각의 설계 정의 파일들의 위치를 개념적으로 이제 링크 시켜가지고 완벽한 설계 환경을 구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